계속하기 전에 이것을 느껴보세요. 어떤 날짜들은 아무 흔적도 남기지 않고 지나가지만 어떤 날짜들은 하늘의 침묵 속에서 미묘하게 진동합니다. 소리를 내지 않지만 모든 것을 바꾸는 날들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삼 일은 바로 그런 보이지 않는 표식 중 하나입니다. 일반적인 달력에는 표시되지 않지만 내면의 부름을 느끼는 이들에게는 깊게 울려 퍼지는 전환의 지점입니다. 무언가가 열리고 무언가가 재정렬되며 세상이 알아차리기 전부터 이미 당신 안에서 변화가 시작됩니다. 당신이 지금 이 순간에 여기에 도달했다면 그것은 우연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당신은 이미 이 변화가 다가오고 있음을 느끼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더 깊이 들어가기 전에 차분하고 진솔하게 한 가지만 전하고 싶습니다. 이 공간은 명확함과 내면의 힘, 그리고 영적 자각을 추구하는 이들을 위해 존재합니다. 이 메시지가 당신의 마음에 닿았다면 채널을 응원하고 계속 함께하며 멤버가 되는 것은 이 에너지를 살아있게 유지하고 이런 메시지가 정말로 필요로 하는 이들에게 계속 전해지도록 돕는 하나의 부드러운 방법입니다. 급한 요청이 아니라 조용히 함께 걸어가자는 초대일 뿐입니다. 이제 정말 중요한 것에 주의를 돌려보세요. 이천이십육 년의 첫 번째 영적 포털은 외부의 사건이 아닙니다. 물리적인 하늘에서 보이는 현상도 아니고 뉴스에 보도될 일도 아닙니다. 그것은 시간과 의식, 그리고 의도가 만나는 더 미묘한 차원에서 일어납니다. 영적 포털이란 우주의 주기와 내면의 상태가 정렬되는 순간이며 당신이 과거의 자신에서 새로운 자신으로 넘어가도록 돕는 상징적인 문과도 같습니다. 일월 삼 일이 특별한 에너지를 지니는 이유는 단순히 새해의 시작이 아니라 새로운 의식의 주기가 본격적으로 굳어지는 시점이기 때문입니다. 혼란스러운 기대와 공허한 다짐으로 가득 찬 일월 일일과는 달리 이 셋째 날은 뿌리를 내리는 순간으로 다가옵니다. 감정의 먼지가 가라앉고 영혼이 우주의 미묘한 메시지에 더 잘 반응하게 되는 때입니다. 이 개념은 한국의 시청자들에게 특히 깊이 연결됩니다. 조화, 흐름, 그리고 운명에 대한 이해가 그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삶은 직선으로 나아가지 않고 순환한다는 오래된 지혜가 있습니다. 이 포털은 서두름도 충동적인 행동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내면의 목소리를 듣도록 초대합니다. 침묵과 존재감, 그리고 두려움 없이 자신을 마주할 용기를 요청합니다. 이 포털의 에너지는 파괴나 어두운 경고를 가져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강화의 통로로 나타납니다. 마치 우주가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제 당신은 더 많은 빚과 더 큰 영적 책임, 그리고 자신의 길에 대한 더 분명한 인식을 감당할 준비가 되었다고. 많은 사람들은 이를 부드러운 부름, 긍정적인 불안감, 혹은 설명할 수 없는 변화의 욕구로 느끼게 될 것입니다. 이 포털은 주로 내면의 힘을 활성화합니다. 통제나 저항에 기반한 요란한 힘이 아니라 아무도 보지 않을 때에도 당신을 지탱해주는 조용한 힘입니다. 그것은 오래된 기억을 깨웁니다. 당신이 삶의 흐름과 분리된 존재가 아니라는 사실을, 당신에게 필요한 모든 것은 이미 당신 안에 존재하며 단지 깨어날 적절한 순간을 기다리고 있었을 뿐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삼일을 전후한 시기에는 꿈이 더욱 생생해지고 잊고 있던 기억이 떠오르며 이유 없이 깊은 감정이 올라올 수 있습니다. 이것은 혼란이 아닙니다. 재정렬입니다. 이 포털은 에너지의 거울처럼 작용하여 당신이 더 가볍게 나아가기 위해 통합하고 치유하고 강화해야 할 것들을 보여줍니다. 모든 사람이 이 포털을 같은 방식으로 느끼지는 않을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어깨에 얹혀 있던 무거운 짐이 내려간 듯한 안도감을 느낄 것이고, 어떤 이들은 무엇을 시작해야 할지 몰라도 강한 창조적 충동을 느낄 것입니다. 또 어떤 이들은 단순한 평온을 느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평온 자체가 이미 강력한 정렬의 신호입니다. 우주는 이 포털을 통과하기 위해 완벽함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준비된 답이나 절대적인 확신을 요구하지도 않습니다. 유일한 조건은 내면의 정직함입니다. 지금의 자신을 인정하고 여기까지 온 자신을 받아들이며 오래된 죄책감을 내려놓고 앞으로 나아가려는 의지입니다. 이 포털은 과거를 지우지 않지만 지나온 모든 것을 새롭게 해석하게 합니다. 영적 전통에서 포털은 영혼을 미세하게 조율할 수 있는 드문 기회로 여겨집니다. 그것이 자주 일어나지 않아서가 아니라 열릴 때 온전히 깨어있는 사람이 적기 때문입니다. 깨어있다는 것은 모든 것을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느끼는 것입니다. 통제하는 것이 아니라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신뢰야말로 깊은 내면의 힘에서 나옵니다. 이천이십육 년이 다가오면서 이 첫 번째 포털은 하나의 씨앗처럼 작용합니다. 이 시기에 당신이 감정적으로 심는 것은 한 해 동안 자라나게 됩니다. 의식을 담아 키운 생각은 힘을 얻고 진실한 의도는 예상치 못한 길을 만나며 두려움이 아닌 마음에서 나온 선택은 더 조화로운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이것은 나쁜 일을 경고하는 메시지도 혼란을 예언하는 말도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의 상기입니다. 당신이 표류하고 있지 않다는 사실에 대한 상기입니다. 더 큰 지성이 작동하고 있으며 당신은 그 일부입니다.
일월 삼일의 포털은 복잡한 의식이나 엄격한 수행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단순하지만 어려운 것을 요청합니다. 바로 존재함, 감사함, 그리고 열려 있음입니다. 많은 이들이 피상적인 목표에 정신을 빼앗기고 있을 때 당신은 다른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를 정렬하고 마음을 단단히 하며 자신의 본질을 돌보는 선택입니다. 이 포털을 의식적으로 통과하며 의도를 담은 한 걸음 한 걸음이 당신뿐 아니라 주변 모두에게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아는 선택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이 첫 번째 포털에서 열리는 것은 이천이십육 년 전반에 걸친 더 깊은 변화의 토대를 마련합니다. 아직 드러나지 않은 신호와 움직임, 그리고 메시지들이 남아 있습니다. 그것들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계속해서 깨어있고 섬세하며 말로 표현되지 않는 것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깊게 숨을 쉬어보세요. 이 순간을 느껴보세요. 무언가가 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지금 정확히 있어야 할 자리에 있습니다. 이 포털이 안정되면서 그 이면에서는 더욱 깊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문이 열린 뒤에는 반드시 건너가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건너간다는 것은 모든 것을 한 번에 바꾸는 것이 아니라 에너지가 당신의 삶을 안쪽부터 재정렬하도록 허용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영적 변화가 강렬하고 즉각적이라고 믿지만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삼일의 이 포털은 전혀 다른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그것은 조용한 조정처럼 작용하며 거의 느껴지지 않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매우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이 지점부터 우주는 진정한 의도에 더 분명하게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의식 없이 반복되는 말이 아니라 침묵 속에서 당신이 진짜로 느끼는 것에 반응하는 것입니다. 자동적인 생각들은 힘을 잃고 존재의 중심에서 올라오는 것들이 점점 더 많은 공간을 차지하게 됩니다. 마치 마음이 한층 조용해지면서 직관이 더 또렷하게 드러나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아시아의 영적 문화, 특히 한국에서는 내적 균형이 어떤 외적 번영보다도 먼저 온다는 깊은 이해가 존재합니다. 이 포털은 바로 그 사실을 더욱 분명히 강화합니다. 그것은 물질적인 세계에서의 즉각적인 결과를 약속하지 않지만 앞으로 다가올 모든 성취를 지탱하는 보이지 않는 기반을 단단하게 만듭니다. 그 기반이 안정되면 길은 자연스럽게 열립니다. 이 시기에는 많은 사람들이 지나치게 부정적인 환경이나 에너지를 소모시키는 대화에서 자연스럽게 거리를 두고 싶어질 수 있습니다. 이것은 고립이 아니라 분별력입니다.
이 포털은 당신의 에너지가 존중받는 곳과 끊임없이 소모되는 곳을 구별할 수 있게 하는 섬세한 감각을 깨웁니다. 더 나은 선택을 하는 것은 이기심이 아니라 영적 자기 돌봄입니다. 이 포털의 또 다른 중요한 영향은 개인적인 사명과의 재연결입니다. 외부에서 강요된 거창한 목적이 아니라 당신에게 진정으로 의미 있는 방향입니다. 그것은 새로운 것을 배우고 싶다는 욕구, 다른 사람을 돕고 싶다는 마음, 창조하고 가르치고 싶다는 충동, 혹은 그저 더 진실하게 살고 싶다는 바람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우주는 밀어붙이지 않습니다. 초대할 뿐입니다. 그리고 이 에너지의 전환점을 지나며 그 초대는 점점 더 분명해집니다. 이 과정에서 오래된 감정들이 다시 떠오를 수도 있습니다. 그것들은 당신을 상처 입히기 위해서가 아니라 마침내 이해되고 놓아지기 위해 올라옵니다. 이 포털은 대립의 에너지를 담고 있지 않고 수용의 에너지를 지니고 있습니다. 느끼는 것을 억누르거나 싸우기보다는 더 큰 연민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태도의 변화는 당신이 자신과 맺는 관계를 완전히 바꾸어 놓습니다. 여기서 활성화되는 내면의 힘은 저항이 아니라 유연성에 기반합니다. 본질을 잃지 않고 장애물을 돌아 흐르는 물처럼 당신은 이제 살아남기 위해 굳어질 필요가 없다는 것을 배우기 시작합니다. 적응하고 흐르면서도 자신의 정체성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 깨달음은 이천이십육 년 내내 특히 큰 가치가 될 것입니다. 이 포털 이후로는 미묘한 신호들이 하나둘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작은 우연, 예상치 못한 만남, 정확한 순간에 들려오는 말들. 이 모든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응답입니다. 의식이 정렬되면 우주는 당신이 올바른 길 위에 있음을 확인해주는 공시성을 통해 응답합니다. 중요한 것은 해석을 억지로 하지 않고 그저 관찰하는 것입니다. 이 시기는 단순한 존재의 실천을 강화하기에 매우 좋은 때입니다. 주의를 기울이며 걷고, 의식적으로 숨을 쉬고, 더 많이 듣고 덜 반응하는 것. 이것은 당신을 바꾸려는 것이 아니라 불필요한 것들을 덜어내는 과정입니다. 이 포털은 불안, 조급함, 비교의 층을 서서히 녹여내며 더 차분하고 중심 잡힌 당신의 모습을 드러나게 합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이천이십오 년은 내면의 마무리의 해였습니다. 외적으로는 크게 달라진 것이 없어 보여도 안에서는 무언가가 끝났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의 이 포털은 그것을 확인시켜줍니다. 피로를 인정해주는 동시에 새로운 회복을 제안합니다. 폭발적인 변화가 아니라 날마다 더 의식적인 선택을 통해 쌓아가는 재생입니다. 영적 포털을 건넌다고 해서 도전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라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은 당신이 도전에 더 잘 대비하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차이는 미묘하지만 매우 깊습니다. 이전에는 균형을 무너뜨리던 상황들이 이제는 더 또렷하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충동적인 반응은 점차 지혜로운 응답으로 바뀝니다. 이러한 내적 강화는 인간관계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소통은 더 솔직해지고 모든 사람을 만족시키려는 필요성은 점점 사라집니다. 당신이 내면에서 자신을 존중할 때 외부 세계도 그에 맞게 조정됩니다. 어떤 관계는 더 깊어지고 어떤 관계는 갈등 없이 자연스럽게 멀어집니다. 이 포털은 시간과의 관계 또한 새롭게 만듭니다. 늘 뒤처지고 있다는 느낌이나 조급함이 점점 약해집니다. 모든 것은 각자의 리듬에 맞춰 일어난다는 것을 더 깊은 차원에서 이해하게 됩니다. 이 깨달음은 큰 안도감을 주며 미래에 대한 불안을 줄여줍니다. 내일은 더 이상 위협이 아니라 가능성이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이 흐르면서 이 첫 번째 통과는 하나의 기준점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의심이 생길 때마다 이 시작의 감각, 이 정렬의 느낌을 떠올리며 다시 그 자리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이 포털은 완전히 닫히지 않습니다. 언제든지 자신과 다시 연결할 때 접근할 수 있는 에너지의 흔적을 남깁니다. 이것은 더 큰 여정의 두 번째 움직임일 뿐입니다. 아직 드러나지 않은 층이, 이해되어야 할 메시지, 깨어나야 할 내적 힘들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은 여기서 시작됩니다. 침묵 속에서 용기와 신뢰로 내딛는 이 첫 번째 의식적인 걸음에서 말입니다. 깨어 있으세요. 다음에 이어질 이야기는 이 변화를 더욱 깊게 만들고 왜 이 포털이 하늘에 우연히 표시되지 않았는지를 분명히 드러낼 것입니다. 이 에너지가 더욱 깊어질수록 의식적으로 이 포털을 건넌 사람들에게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먼저 변하는 것은 외부 세계가 아니라 바로 당신 자신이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 내적인 변화가 현실이 반응하는 방식을 바꾸어 놓습니다. 이 영적 과정의 세 번째 움직임은 시작에 관한 것이 아니라 정착과 통합에 관한 것입니다. 여기서 내면의 힘은 더 이상 느껴지는 상태에 머무르지 않고 일상 속에서 살아 숨쉬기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삼일의 포털 이후 많은 사람들은 더 이상 스스로를 속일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오래된 자기기만의 패턴은 힘을 잃고 두려움이나 습관 때문에 참아왔던 것들이 점점 불편하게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위기가 아니라 명확함입니다. 이 포털은 내면의 진실에 대한 감각을 더욱 정교하게 활성화하여 이미 영혼이 이해한 것을 더 이상 외면할 수 없게 만듭니다. 이 단계는 특정한 형태의 영적 성숙을 가져옵니다. 화려한 말이나 이론에 기반한 성숙이 아니라 주변이 불확실해 보여도 중심을 유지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여기서 생겨나는 힘은 반응하지 않고 지탱합니다. 당신은 더 이상 누구에게도 자신을 증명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내적 정렬 자체가 이미 당신의 기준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한국에는 조용한 지속성이라는 개념에 대한 깊은 존중이 있습니다. 인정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해야 할 일을 하루하루 묵묵히 해나가는 태도입니다. 이 에너지는 이 포털의 시점과 완벽하게 조화를 이룹니다. 큰 변화는 작은 선택들 속에서 시작됩니다. 말하는 방식, 듣는 태도, 몸과 마음을 돌보는 방식에서 말입니다. 이 시기에는 자연스럽게 단순해지고 싶다는 욕구가 생길 수 있습니다. 더 적은 과잉, 더 적은 소음, 더 적은 분산. 이것은 외부의 요구가 아니라 에너지를 보존해야 한다는 명확한 인식에서 비롯됩니다. 이 포털은 지나치게 많이 소모하면서도 거의 돌려주지 않는 것들은 더 이상 당신의 삶에 필요 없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이 단계의 또 다른 중요한 측면은 신뢰의 재구성입니다. 타인에 대한 신뢰뿐 아니라 자기 자신에 대한 신뢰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과거의 선택과 관련된 오래된 상처를 안고 살아갑니다. 이 포털은 그 기억을 지우지는 않지만 새로운 해석을 제공합니다. 그 당시의 의식 수준에서 최선을 다했음을 이해하게 됩니다. 이 깨달음은 막혀있던 엄청난 양의 에너지를 해방시킵니다. 그 결과 직관이 더욱 강해집니다. 이전에는 두려움이나 타인의 의견에 눌려있던 내면의 목소리가 이제는 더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그것은 외침이 아니라 고요한 확신입니다. 언제 나아가야 하는지, 언제 기다려야 하는지, 언제 붙잡고 언제 놓아야 하는지를 자연스럽게 알게 됩니다. 이 실질적인 지혜는 이 포털이 주는 가장 큰 선물 중 하나입니다. 이 단계에서 많은 사람들은 더 큰 무언가와의 깊은 연결을 느끼게 됩니다. 특정한 신념 체계라기보다는 삶의 흐름 속에 자신이 속해 있다는 분명한 감각입니다. 세상과 싸우고 있다는 느낌은 약해지고 대신 모든 것을 이해하지 못해도 더 큰 움직임과 협력하고 있다는 인식이 자리 잡습니다. 이러한 내적 정렬은 미래를 바라보는 시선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미지에 대한 두려움은 점점 약해집니다.
모든 것이 보장되어서가 아니라 무엇이 오더라도 감당할 수 있다는 자신에 대한 신뢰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성숙한 내면의 힘은 도전을 없애지는 않지만 그 앞에서의 절망을 제거합니다. 이 시점에서는 과거의 목표들이 의미를 잃는 경우도 많습니다. 비교나 외부의 인정에만 기반한 목표들은 공허하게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대신 의미, 기여, 진정성과 더 잘 맞는 바람들이 떠오릅니다. 이 포털은 강요 없이 자연스럽게 우선순위를 재정렬합니다. 인간관계 또한 섬세한 조정을 겪게 됩니다. 우월감 때문이 아니라 자신의 에너지를 존중하기 때문에 더 선택적으로 변합니다. 피상적인 대화는 피로하게 느껴지고 진실한 교류는 더욱 가치 있게 다가옵니다. 함께하는 침묵이 말만큼이나 중요해집니다. 이 단계는 또 하나의 중요한 진실을 가르쳐줍니다. 내면의 힘은 감수성의 부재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오히려 내적으로 강해질수록 더 민감하고 자비로워집니다. 타인의 고통을 더 분명히 느끼되 그 안에서 자신을 잃지 않습니다. 희생하지 않고 돕는 법, 모두를 끌어안지 않고도 귀 기울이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에 이 포털은 조율기처럼 작용합니다. 당신의 의식 주파수를 더 안정적이고 일관된 상태로 맞춥니다. 이 일관성이 자리 잡으면 외부의 혼란은 힘을 잃습니다. 집단적인 불확실성 속에서도 당신은 상황에 의존하지 않는 균형점을 지니게 됩니다. 이 지점에서 많은 이들은 깨닫게 됩니다. 영성이란 현실로부터의 도피가 아니라 현실을 더 맑게 살아내는 방식이라는 것을. 당신은 여전히 일하고 책임을 지고 도전을 마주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히 달라집니다. 그 과정에서 더 이상 자신을 버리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강화는 이천이십육 년에 다가올 모든 것에 대한 단단한 기반을 만들어줍니다. 다음 포털들, 다음 에너지의 움직임들은 더 의식적이고 더 현재에 존재하며 덜 분열된 당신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 포털은 문을 열었고, 두 번째는 건너는 법을 가르쳤으며, 이 세 번째는 머무는 법을 가르칩니다. 그리고 머문다는 것은 깊은 용기의 행위입니다. 다시 돌아가지 않기로, 다시 흩어지지 않기로, 어떤 감정의 바람에도 자신의 힘을 넘기지 않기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영적 길이 직선은 아니지만 진실하게 걷는 이들에게는 끝까지 충실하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앞으로 드러날 것들은 당신이 이 기반과 얼마나 깊이 연결되어 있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것이 다음 움직임이 다룰 주제입니다. 이 포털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단지 왜 이 통과가 하늘의 결정적인 표식으로 남았는지를 보여주기 시작할 뿐입니다. 우리는 이제 이 여정의 가장 깊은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네 번째 움직임은 더 이상 준비나 조정에 대해 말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통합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 순간부터 포털을 통해 활성화된 모든 것들이 이제 당신의 일부가 되기 시작합니다. 일시적인 단계가 아니라 새로운 의식의 상태로 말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많은 이들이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삼일의 포털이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당신과 시간, 그리고 당신 자신의 내면의 힘 사이의 관계를 조용히 재정의한 하나의 이정표였음을 깨닫게 됩니다. 이 단계에 이르면 영성은 더 이상 찾는 대상이 아니라 살아내는 방식이 됩니다. 어려움에 반응하는 태도, 사람들을 대하는 방식, 그리고 자기 자신에게 가지는 인내심 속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납니다. 더 이상 외부의 신호를 끊임없이 요구하지 않게 됩니다. 내면의 신뢰가 단단해졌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어떤 선택이 올바른지 그 결정과 함께 따라오는 평온함의 감각으로 알아차리게 됩니다. 여기서 일어나는 가장 큰 변화는 미묘하지만 결정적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미래가 자신을 구해주기를 기다리지 않습니다. 대신 지금 이 순간의 존재감으로 미래를 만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실수에 대한 두려움은 줄어듭니다. 모든 경험이 배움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이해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 깨달음은 불안과 자기 비판에 소모되던 막대한 감정 에너지를 해방시킵니다. 이 포털은 내면의 힘이 절대적인 통제가 아니라 정서적 안정임을 가르칩니다. 일이 뜻대로 흘러가지 않더라도 당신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논리로 아직 설명할 수 없더라도 모든 것이 당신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재정렬되고 있다는 조용한 신뢰가 자리 잡습니다. 이 신뢰는 환상이 아니라 내면의 혼란을 통과해 균형에 도달한 직접적인 경험에서 비롯됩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이 시기는 자신이 진정 누구인지 차분하게 받아들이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선언할 필요도 인정받으려 애쓸 필요도 없습니다. 당신은 그저 자신의 진실에 맞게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작은 습관의 변화일 수도 있고 약속의 재조정이나 꿈의 방향 수정일 수도 있습니다. 단절이 아니라 정제에 가깝습니다. 이 포털의 에너지는 또한 더 큰 영적 책임감을 깨웁니다. 당신의 생각과 감정, 행동이 자신의 삶뿐 아니라 주변 환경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인식하게 됩니다.
이 자각은 부담이 아니라 힘이 됩니다. 하나의 의식적인 선택이 더 균형 잡힌 집단적 에너지에 기여한다는 것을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한국에는 개인이 더 큰 전체의 일부라는 강한 인식이 존재합니다. 이 포털은 바로 그 점을 강화합니다. 자신의 빛을 강화한다고 해서 세상과 멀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세상에 기여하게 됩니다. 당신의 평온은 전파되고, 당신의 명확함은 영감을 주며, 당신의 존재 자체가 위로가 됩니다. 말이 없어도 에너지는 이미 전달됩니다. 이 단계에서 또 하나 중요한 요소는 침묵과의 화해입니다. 모든 공간을 소음이나 정보, 자극으로 채울 필요를 느끼지 않게 됩니다. 침묵은 더 이상 공허함이 아니라 양분이 됩니다. 그 안에서 당신은 충전하고 자신을 듣고 다시 정렬합니다. 포털은 침묵이 우주의 강력한 언어임을 가르칩니다. 또한 이 시점에서 많은 답들이 자연스럽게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극적인 계시가 아니라 단순하면서도 깊은 이해의 형태로 말입니다. 왜 어떤 일들이 이전에는 이루어지지 않았는지, 왜 특정한 길들이 닫혔는지, 왜 기다림이 필요했는지 이해하게 됩니다. 모든 것이 더 큰 맥락 속에서 의미를 갖기 시작합니다. 시간에 대한 인식도 다시 변화합니다. 당신은 더 이상 과거에 묶이거나 미래에 과도하게 투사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충분해집니다. 계획과 꿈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지만 그에 따르던 불안은 사라집니다. 당신은 조급함도 정체도 없이 꾸준히 걸어가는 법을 배웁니다. 이 네 번째 움직임은 또한 새로운 형태의 희망의 시작을 알립니다. 비현실적인 기대에 기반한 순진한 희망이 아니라 자기 이해와 내면의 신뢰 위에 세워진 단단한 희망입니다. 도전이 계속될 것임을 알지만 동시에 그 어느 때보다 잘 준비되어 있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삼일의 포털은 이렇게 그 진정한 목적을 완성합니다. 그것은 완벽한 삶을 약속하지 않습니다. 대신 훨씬 더 가치 있는 것을 제공합니다. 어떤 국면이 오더라도 당신을 지탱할 수 있는 견고한 내면의 기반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나머지를 바라볼 때 당신은 더 이상 불확실성만을 보지 않습니다. 가능성을 봅니다. 성장을 봅니다. 배움을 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모든 과정의 적극적인 주체로서의 자신을 봅니다. 미래는 더 이상 당신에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을 통해 일어나는 것이 됩니다. 이 메시지를 느꼈다면, 이 말들의 마음속 어딘가가 반응했다면 그것만으로도 포털이 이미 그 역할을 다했다는 신호입니다.
모두가 느끼는 것은 아니고, 모두가 알아차리는 것도 아니며, 모두가 준비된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느끼는 사람은 깊이 느낍니다. 깨어 있으세요. 지금 이 순간에 머무르세요. 당신의 내면의 힘에 충실하세요. 포털은 열렸고, 당신은 통과했고, 조정했고, 굳건해졌으며, 이제 통합합니다. 이것은 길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방식의 걸음의 시작입니다. 하늘은 이 통과를 표시했지만 진정으로 그 변화가 일어난 곳은 바로 당신의 안이었습니다.